대한민국 국가대표팀 캡틴으로 태국과의 2연전에서 미친 듯한 활약으로 두 경기 연속골을 기록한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로 돌아오자마자 왜 그가 최고의 선수인지 6만여 토트넘 팬들에게 다시 한번 보여주며 경기장을 열광의 도가니로 바꿔놓았다. 단 한 번 찾아온 기회를 놓치지 않는 환상적인 경기력에 이번 시즌 승격한 루턴타운 수비수들은 공황 상태에 빠져들기 시작했고, 루턴타운 감독은 손흥민이라는 선수 한 명에게 당한 경기였다며 좌절하는 모습을 보였다. 경기장 밖에서는 사람들을 감동시키는 인성으로, 또 경기장 안에서는 세계 최고의 실력을 보여주는 우리는 지금 손흥민의 시대에 살고 있다. 태국과의 2연전이 끝난 후 소속팀으로 돌아간 자랑스러운 캡틴 손흥민 선수가 루턴타운과의 경기에서도 압도적인 활약을 펼치자 엄청난 반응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전반전 실점 이후 쉽지 않았던 경기. 결국 85분 역전 결승골을 완성시키는 손흥민 선수의 환상적인 슈팅 스킬에 영국 현지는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과 태국 긴 장거리 비행과 빡빡한 경기 일정, 한국에서의 경기는 평소보다 추운 날씨에 경기가 진행되었고, 또 태국은 완전히 다른 고온다습한 환경 속에 두 경기 연속 90분 풀타임 활약한 이후 단 나흘 후 펼쳐진 경기. 체력적 한계에 놓일 수 있다는 평가를 받았던 손흥민 선수는 이번에도 차원이 다른 경기력으로 6만여 홈관중들을 열광하게 만든 것입니다. 특히나 영국의 스카이 스포츠에서는 경기가 끝난 후 손흥민 선수의 플레이를 극찬하며 손흥민 선수의 예상치 못한 한 동작에 루턴타운의 수비가 무너지기 시작했고, 결국 프리미어리그에서 손흥민만 가진 그 독특한 능력이 경기장 위에 발휘되며 완벽한 승리를 가져갈 수 있다 극찬을 쏟아냈는데요. 해당 소식 탑클래스에서 자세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국에서 활약하는 선수들에게 가장 힘든 아시아 원정을 일주일 사이에 두 경기나 치르며 오랜 비행시간으로 지칠 법도 하지만 그는 훈련장에서부터 선수들을 독려하고 에너지를 불어넣어주며 또다시 팀을 하나로 모으기 시작했다. 경기가 시작되고 또다시 미친 듯한 전방 압박으로 루턴타운의 수비를 당황하게 만든 손흥민은 유독 수비수 뒤에 위치하며 오프사이드 위치에서 상대 수비에 신경을 거슬리게 만드는 장면이 포착되었다. 하지만 패스가 들어오기 직전 순간적인 움직임으로 환상적인 라인 브레이킹을 보여주었고, 연이은 손흥민의 라인 브레이킹이 성공하자 루턴타운 수비수들은 라인을 올리지도 내리지도 못하며 준비한 수비 전술이 무너져가기 시작했다. 손흥민의 여우 같은 움직임에 루턴타운의 단단한 수비 성각이 무너져버린 경기였다. A매치 주간 두 경기에서 두 골을 기록하며 대한민국 축구팬들뿐 아니라 태국 축구팬들 또한 열광하게 만든 아시아의 축구 영웅 손흥민 선수. 하지만 소속팀 토트넘의 분위기는 그렇게 좋지 않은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반드시 이겨야 했던 아스톤빌라 원정에서 대승을 거둔 토트넘이었지만 다음 풀럼과의 경기에서 예상치 못한 0대3의 대패를 당하며 4위 수성에 빨간불이 켜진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손흥민 선수는 지난 경기가 끝난 후 선수들의 안일한 플레이와 정신력을 지적하며 팬들에게 너무나 죄송하고 또 죄송하고 죄송한 마음뿐이라며 이래서는 안 되고 반드시 달라진 경기력을 보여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라며 팬들의 가슴을 아프게 만들었는데요. 지난 경기 완전히 무너져버린 메디슨 사르 비수마의 중원 라인이 패턴을 다양화하지 않고 안일하게 플레이하기 때문에 이제는 프리미어리그가 후반기로 들어서며 완전히 공략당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 가운데 과연 이번 경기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어떤 선발 명단을 내놓을 것인지 관심이 집중되던 시점 공개된 명단은 손흥민 선수가 최전방에서 경기를 시작하며 베르너, 손흥민, 클루셉스키의 삼각편대, 메디슨, 사르, 비수마의 중원, 우도기, 포로, 로메로와 함께 부상당한 반더펜을 대신해 드라구신이 다시 한번 선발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경기는 전반 2분 만에 루턴타운이 선제골을 득점하는 예상 밖의 흐름 속에 이후 홈에서 패배할 수 없는 토트넘의 일방적인 흐름으로 흘러갔습니다. 리그 5위를 달리고 있는 토트넘의 홈구장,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위해 반드시 승점 3점을 따야만 하는 리그 17위 루턴타운과의 경기는 토트넘의 일방적인 흐름 속에 진행되었는데요. 그동안 역습 상황에서는 손흥민 선수의 활약 속에 압도적인 생산 능력을 만들어낸 토트넘이었지만 유독 상대팀이 내려앉은 지공 상황에서는 조금은 답답한 흐름을 보였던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날은 손흥민 선수가 그동안과 다르게 팀원들의 득점만큼이나 조금은 더 자신의 득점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벤치에서 적극적인 슈팅을 요구한 것처럼 보였고, 무엇보다 상대 수비 라인 사이에서 오프사이드와 온사이드 라인을 자유롭게 드나들며 상대팀 수비의 균열을 만들어내기 시작했습니다. 손흥민의 노련함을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토트넘의 최전방 공격수인 히샬리송에게 아쉬운 플레이로 손흥민은 등을 지고 공을 받아주며 연계를 해줄 수도, 또 저렇게 뒷공간을 노리며 수비수들을 달고 공간을 창출해줄 수도 있습니다. 손흥민의 영리한 저작은 움직임이 루턴타운 수비에는 커다란 균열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처진 채 시작한 후반전 매번 탐욕을 부리던 클루셉스키를 전반 종료 직후 교체 아웃시키고 오른쪽 측면 공격수인 브레넌 존슨을 투입시키자 완전히 다른 양상이 펼쳐지기 시작했습니다. 존슨은 손흥민 선수에게 계속해서 패스를 넣어주며 기회를 만들기 시작했고 결국 후반 5분 만에 베르너에게 시도한 크로스가 상대 수비수의 걷어내기 실책으로 골로 이어지며 1대1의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포기하지 않고 역전골을 위해 계속해서 상대 골문을 위협했는데요. 전반전 골대를 두 번이나 맞은 아쉬운 슈팅에 이어 후반전 손흥민 선수만이 시도할 수 있는 원터치 슈팅 또한 아쉽게 키퍼 정면으로 향하며 득점까지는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손흥민 선수는 포기하지 않았고 결국 자신이 만들어낸 역습 찬스에서 끝까지 경기장 반대편까지 달려갔고 베르너의 크로스 이후 존슨은 손흥민 선수에게 공을 전달했는데요. 이것을 끝까지 집중력을 놓지 않으며 85분 역사적인 대역전극을 완성시킨 것입니다. 이것이 손흥민의 능력입니다. 85분 모두가 포기한 순간 손흥민만은 포기하지 않았고 결국 홈에서 무기력한 무승부를 기록할 뻔한 경기를 뒤집는 손세이셔널의 능력을 보여줍니다. 경기가 끝난 후 토트넘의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인터뷰를 통해 손흥민 선수는 차원이 다른 선수라며 극찬을 쏟아냈는데요. 그가 가진 능력의 일부가 오늘 경기장 위에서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승리를 위해 모든 선수들이 최선을 다하였지만 경기력이 좋았던 것에 만족합니다.
이곳은 토트넘의 홈이었고 루턴타운 선수들의 강한 압박에도 우리는 우리의 축구를 펼쳤고 좋은 플레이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손흥민의 영향력에 대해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경기로 그는 9번 역할뿐 아니라 10번과 7번 모든 자리에서 완벽한 플레이를 펼치고 또 선수로서 한 명의 리더로서 경기장 위에서 놀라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경기가 끝난 후 영국의 BBC 스포츠에서는 손흥민 선수가 루턴타운전 보여주었던 모습은 그동안의 플레이와는 다르다는 점을 지적하며 해리 케인이 빠진 토트넘이 더욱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과 함께 여러 자리에서 뛰면서도 역할을 완벽히 소화하고 있는 손흥민 선수가 있었기 때문이라는 평가를 내놓았습니다. 토트넘이 이번 시즌 완전히 달라졌다는 것을 바로 이런 장면에서 알 수 있습니다. 지난 시즌 강팀을 상대로 라인을 내리고 손흥민, 케인의 두 명의 공격력에만 의존하며 한 방을 노리는 클래식하고 시대의 흐름에 뒤처진 전술을 사용했던 것과 완전히 다르게 토트넘은 루턴타운을 상대로도 자신들의 플레이를 펼치고 있고 캡틴 손흥민을 중심으로 한 선수들은 자신들의 플레이에 완벽히 자신감이 넘치는 모습으로 루턴타운 선수들과의 경합에서 전혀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리더가 바뀐 토트넘이 지난 시즌과 완전히 다른 점입니다. 경기가 끝난 후 스카이 스포츠의 메인 해설은 또다시 손흥민 선수의 플레이를 극찬하였는데요. 이번 시즌 토트넘의 가장 위협적인 공격 패턴은 바로 저 손흥민의 전방 압박에서 시작한다. 많은 사람들이 저 부분에 대해 높게 평가하고 있지 않지만 선수들이라면 적어도 축구를 조금이라도 전문적으로 알고 있는 사람이라면 손흥민의 저 압박 플레이가 상대팀을 얼마나 어렵고 힘들게 하는지 또 토트넘에게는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잘 알고 있을 것이다. 이번 경기에서 또한 끝없이 상대를 압박하고 자신에게 찾아온 기회를 마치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듯 모든 것을 쏟아붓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은 토트넘의 젊은 선수들에게 프로페셔널이 무엇인지 보여주었다고 생각한다. 경기장 안팎에서 모든 이의 모범이 되고 있는 그가 캡틴으로 존재하기에 프리미어리그의 모든 팀들이 토트넘을 상대하는 것을 까다로워할 것이다. 이렇게 엄청난 반응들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과연 손흥민 선수는 역사적인 득점왕에 다시 한번 이름을 올릴 수 있을 것인지, 토트넘의 상승세는 어디까지 이어질 수 있을 것인지 관련 소식 계속해서 탑클래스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탑클래스 선수들 소식 전해드리는 탑클래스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신 여러분이 오늘의 탑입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